안녕하세요. 골드홈TV 지은입니다. 오늘은 도심지에서 가까운 이곳에 골드홈 주택이 있다고 해서 제가 찾아와 봤는데요. 저기 건너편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 진짜 건축주님의 애착이 가득 찬 골드홈 주택, 주변 자연과 어우러져서 더욱 빛나는 것 같습니다. 주택 외관도 멋지고 실내 공간도 굉장히 알차게 구성되어 있어 살기에 좋다는 말이 저절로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럼 도면 먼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골드홈 2층 33평 주택은 현관을 중심으로 안방으로 사용하기에 적합한 첫 번째 방이 있습니다. 왼쪽은 시원한 통창이 매력적인 거실과 주방이 있고, 주방 옆으로 전원생활에는 없어서는 안 될 다용도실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1층 공용 욕실과 2층 계단 아래 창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2층으로 올라오면 전원주택의 꽃 2층 포치가 있습니다. 매력적인 공간 구성이 더욱 애착이 가는 주택인데요. 2층 양쪽으로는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 그리고 2층 전용 욕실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역시 골드홈 주택, 아주 매력적인데요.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골드홈 2층 33평의 주택의 외부 마감은 깔끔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묻어나는 화이트 테라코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테라코트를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요, 작은 입자들이 밀집해 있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이 입자들이 모여 견고하면서 외부 충격에 강한 성질을 발휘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건축주님들에게 오랫동안 사랑받고 있는 마감재입니다. 지붕은 부식에 강한 검정색 리얼 징크로 마감을 했습니다. 두 마감재의 색상 대비가 있어 현대적이고 모던한 느낌으로 느껴집니다. 골드홈의 자랑, 1층 포치에 있습니다. 천장 원목 색감이 포근한 느낌을 주는데요. 골드홈 포치는 비 오는 날 현관을 나와서 비 맞지 않고 우산을 필 수 있고, 두 손 가득 장을 보고 와서 짐을 내려놓을 수 있으며 외부의 먼지를 털 수 있는 다용도 공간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현관문은 참과 단열이 강한 디자인도 멋진 차임스 스텐 단열 도어입니다. 특히 스텐 소재가 굉장히 고급지게 느껴지는데요. 고급 주택에 사용되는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기능과 디자인을 동시에 잡은 차임스 스텐 단열 도어, 아주 good입니다. 오! 와, 여기 현관으로 들어오면요, 이렇게 화이트 신발장이 있는데요. 정말 환하게 밝혀주는 것 같습니다. 안에 한번 봐볼까요? 와, 신발장 안에 정말 넉넉한 크기로 진짜 겨울용 부츠나 장화 같은 것도 충분히 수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발장 아래를 보시면 조금 띄어 시공해 공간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센스 있는 시공이 제 맘에 꼭 드네요.
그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와, 이렇게 부드럽게 열리는 삼연동 중문이 제 기분까지 좋아지게 만듭니다. 삼연동 중문은요, 외부 온도를 차단하고 에너지 손실을 막아주는 전원주택 필수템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 그럼 거실로 한번 이동하겠습니다. 와, 여기 통창으로 들어오는 조망이 일품인데요. 가로 3.9m, 세로 4.2m로 넉넉한 크기 덕분에 완전 시원한 개방감까지 느낄 수 있습니다. 골드홈 2층 33평 주택은 아파트와 같은 구조로 인테리어하기 쉽고 대형 TV, 4, 5인용 소파까지 들어올 수 있을 듯 합니다. 천장을 보시면 건축주님이 추가 옵션을 선택, 서까래와 실링팬을 시공했는데요. 포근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남향으로 시공된 통창으로 일조량이 많아 낮에는 조명 없이도 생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창문은 대한민국 최고 창문 브랜드 LX지인 이중창, 바닥과 벽지는 오래 사용해도 변함없는 LX지인 강화마루와 실크 벽지, 전기세 걱정 없는 LED 등기구, 대기업 자재로 꽉꽉 채운 골드홈 주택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이곳은 골드홈 정성이 가득 담겨있는 주방입니다. 화이트 색상 주방 가구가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고 남향으로 창문이 시공되어 있어 공기순환에도 아주 탁월합니다. 이제 음식 냄새 걱정 없겠어요. 주방 가구는 대한민국 최고의 브랜드 한샘 주방 가구로 시공했습니다. 골드홈 주방 언제나 요리를 하고 싶어집니다. 주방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전원생활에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 꼭 필요하잖아요. 골드홈은 넉넉한 크기로 시공했습니다. 김치냉장고, 세탁기, 그리고 건조기까지 문제없이 수납되고 최근에는 팬트리 대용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다고 합니다. 여러모로 사용도 높은 다용도실, 골드홈 최고네요. 이곳은 1층 공용 욕실입니다. 와, 대기업 자재들로 시공되어 있어 아주 깔끔한데요. 제2의 방이라고 불리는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주택 어느 곳보다 깔끔해야 하는 공간. 고급스러운 욕실 대표 브랜드 대림바스 베이직 모던으로 시공했습니다. 이곳은 첫 번째 방 앞입니다. 골드홈 2층 33평의 주택의 모든 실내 도어는 재현 하늘창 ABS 도어입니다. 친환경 소재로 만든 제품으로 건축주님 건강까지 생각해 자재를 엄선했습니다. 골드홈 센스 만점인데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첫 번째 방도 정말 넉넉한 크기인데요. 가로 3.4m, 세로 3.6m, 퀸사이즈 침대, 협탁, 그리고 책상까지 들어올 수 있어 보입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앞에 있습니다. 원목 색상의 계단이 집안 분위기를 포근하게 해주는데요. 골드홈에서는 계단 아래 짜투리 공간을 이용해 창고를 시공해 드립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실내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게 믿겨지지 않네요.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여기 계단 위에 있는 LED 등기구도 되게 감각 있는데요. 바로 옆에 욕실이 있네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 욕실도 대기업 자재를 사용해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두 팔 벌려 샤워해도 넉넉한 크기로 시공되었는데요. 욕실 대표 브랜드 대림바스 베이직 모던으로 시공했습니다. 복도를 따라 이동하면 두 번째 방이 있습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두 방 모두 넉넉한 크기로 시공되어 있는데요. 창문 아래 침대를 두어 자연을 더욱 가까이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원주택의 매력이 아닐까 싶네요. 남향으로 시공된 창문으로 일조량이 많아 전기세 걱정 없는 매력적인 주택으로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창문 반대편으로 붙박이장을 시공해 수납 걱정을 덜어냈습니다. 실거주자를 생각하고 시공한 골드홈 주택, 센스 만점이네요. 여기는 2층 포치인 것 같아요. 2층 포치로 한번 나가볼게요. 골드홈의 자랑, 전원주택 생활의 꽃 2층 포치입니다. 와, 시원한 바람과 이 따뜻한 햇살까지 기분이 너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자연 바라보시면서 여유롭게 커피 한 잔 마시고 자연바람 맞으면서 세탁물도 건조하실 수 있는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정말 전원생활의 꽃이라고 불리우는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좋아요. 저도 골드홈에서 생활하고 싶어요. <laughs> 오늘 소개해드린 골드홈 2층 33평, 자연과 어우러져 더욱 빛이 나는 주택을 살펴보았습니다. 예비 건축주님들 어떠셨나요? 우리 골드홈 주택의 건축주님의 의견이 자연스레 녹아든 애착심 높은 주택을 살펴보았습니다.
도심지 근처에 전원주택 짓고 내 집 앞 정원도 가꾸면서 여유로운 삶. 그것이 진정한 행복이 아닐까 다시 한번 생각하는 날이었습니다. 이제부터 건축주님들도 골드홈과 같이 특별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건축주님, 저희 골드홈 홈페이지에는 더 많은 모델이 소개되어 있답니다. 홈페이지나 유튜브를 보시다가 궁금한 점이 생기면 언제든지 1800-7677로 전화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릴게요. 집 지을때 편안해야 살면서도 편안하다는 거. 저는 그럼 다음에 또 착하고 좋은 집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